그렇게는 수정하는 걸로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벤트 페이지. 왜냐면 에스엔에스는 수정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말씀 주신 대로 수정하는 건 되는데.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coughs> 민서 마케팅 조아란입니다. 오늘은 추석 바로 다음, 연휴 바로 다음 날이에요. 그래서 오전에 메일 확인하는 데만 거의 한 시간 정도 <laughs> 걸린 것 같고, 연휴 지나자마자 한편 구월호가 출간 예정이어가지고 한 편 나오면은 매호에 정기 구독자 대상으로 아주 소소한 선물을 준비하거든요. 연휴 바로 직전에 발주를 넣어가지고 <laughs> 그게 파일이 잘 접수됐나 뭐 이런 것도 좀 확인하고, 그리고 또 리터 시월 달에 나오는 호가 오십 호예요. 그래서 오십 호 특집으로 유망주 특집이라고 하거든요. 각 분야, 학계와 문학계 분야에서 유망주로 이제 손꼽히는 사람들 이렇게 추천받아가지고 실는 호라고 하는데, 특집 맞춰서 또 어떤 프로모션 할지 또 편집부랑 간단히 이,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민음의 시를 가지고 조금 독특한 드라마 같기도 하고 초단편 영화 같기도 한 그런 또 재밌는 영상을 기획하는 게 있어서 그 영상도 또 최종본이 와서 마침 확인을 하고, 그 외 기타 행정 업무들 <laughs> 오전에 급하게 처리하고, 그리고 오랜만에 또 동료들 만났으니까 연휴 어떻게 보냈는지 좀 약간 입도 좀 털고 <laughs> 하는 그런 시간을 바쁘게 가지고, 지금은 또 예일 본사로 미팅을 하러 떠나야 돼서 조금 단장을 해보았습니다. 이번에 민음사가 예일 브랜드랑 콜라보를 진행했거든요. 무신사에서 많이 보이는 그 예일 브랜드 아시죠? 그 패션 브랜드와 민음사가 협업을 하게 돼서 <laughs> 콜라보를 진행하면서 알게 됐는데, 옷 브랜드잖아요. 근데 북클럽도 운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또 눈에 보이는 게 옷의 상세 페이지인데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댄댄 북클럽이라고 이달의 책 추천하고 이런 코너가 있을 만큼 책에 진심인 브랜드여서 민음사랑 또 같이 뭔가 재밌는 작당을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콜라보를 시작했는데, 사실은 처음에는 막연하게 생각하고 시작을 했는데 일을 키우는 게 또 본업이잖아요. 그래서 일을 키우고 키우고 키우다 보니까 옷 당연히 만들고 미니북도 만들게 되고, 미니북에 맞는 북커버 도 만들고, 북커버를 꾸밀 와펜 같은 것들이 있으면 또 좋겠다 해가지고 와펜도 만들고, 북커버만 있으면 또 허전하니까 호환이 되는 미니 노트도 만들고, 볼펜, 북마크, 엽서책, 그리고 그냥 또 상품만 런칭하면은 섭섭하다라고 하셔가지고 북토크도 하게 됐습니다. 혜진민경이 이제 개츠비 이야기를 하고, 제가 이제 사회를 보는 그런 북토크도 진행하게 됐는데 이렇게 막 일이 점점 커져가지고 예일과 민음사에서 으쌰으쌰해서 재밌게 만들어가지고 짠 하고 이제 오픈하는 게 정말 얼마 안 남은 상황. 가서 이제 북토크에 대한 진행을 어떻게 할지 아주 실무적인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하면 될 것 같고, 각자 이제 만든 상품들을 다 같이 모여가지고 품평한 시간을 가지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 수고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해보자 하는 그런 미팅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얼른 가보실까요? 은주야 가자.
네.
커플티. 우리 지금 완전 콜라보 홍수잖아.
아, 홍수, 홍수.
이십구 센티미터 같이 패션 플랫폼이랑도 하고 안경 브랜드나 이런 데랑도 컨택을 하고 있고 햇반이랑도 한 게 진짜 화제가 됐잖아.
맞아.
<laughs> 예스이스랑 이제 민음사랑 햇반이랑 이렇게 해서 <laughs> 마음의 양식.
책이 밥 먹여준다.
<laughs> 그러니까 좀 화제가 됐던 게 아니 이렇게까지? 이런 거였잖아. <laughs> 뜻밖의 브랜드랑 만나서 의외성이 준 좀 재미가 있는 것 같아.
의외성이 주는. 그치.
그 포인트가 또 콜라보의 매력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각자 브랜드들의 이제 뜻밖일수록 접점이 없었던 거잖아, 그간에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각자의 브랜드 팬들을 만나서 좀 확장되는 그런 효과도 있고.
맞아. 음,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예일이랑 해가지고 본사로 가고 있는데 확실히 이 옷의 퀄리티가 좋긴 한 것 같아. 이런 디테일이 사실은 그림으로만 사실 봤잖아.
음, 맞아.
이게 털인지 뭐 그냥 인쇄 그래픽인지 자수인지 이런 거 잘 몰랐는데 디테일하게는.
맞아. 저도 투디로 보다가 지금 입체, 되게 실물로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 자꾸 이렇게 만지게 돼. 너무 귀여워.
<laughs> 그만 만져요.
고층이다, 고층. 십이 층.
귀 멍멍한 거 아니야? 촌스럽게.
아, 귀 멍멍해 지금. 오.
와, 어디야?
여기 예일 캐릭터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많이 힘드시죠?
아닙니다. 잘 지내시죠?
네, 잘 지... <laughs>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봄에 뵙고.
네.
네.
처음에 뵀을 때는 마케팅팀.
마케팅 팀이셨는데
네, 원래 마케팅팀이었는데 이제 기획팀으로.
이제 다 사실 상품 나왔고 돈 오가는 것만 확정 지으면 되니까. <laughs> 이렇게 저희 다 같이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너무 귀엽더라고요.
저희가 이렇게 이미지 주고받을 때는 잘 느낌이 안 오다가 실제로 받아보고 나서 음.
맞아. 그러니까 너무 귀엽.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여기 세계문학전집 디자인.
컨셉이 위대한 개츠비 컨셉이기도 하고, 그리고 세계문학 전집이 민음사에서 가장 유명하다 보니까 책의 형태를 그래픽이나 이제 전반적인 모든 굿즈에 다 좀 연결했으면 좋겠어가지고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저희도 개츠비 책이 있지만 미니북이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일을 무럭무럭 키워가지고. <laughs> 너무 귀엽죠.
책이 너무 귀엽게 잘 나왔더라고요.
예, 예. 이걸로 읽어봐야 될 것 같아서 읽기나. 그래서 저도 한 반 정도 다시 읽었는데, 근데 읽다 보니까 여기 주인공이 닉인데 예일대 출신이더라고요.
어, 맞아요. 처음에 이제 저희가 위대한 개츠비를 선정한 이유가 예일 하면은 가장 유명한 그런 키워드들이 preppy look 그리고 아이비리그 룩인데, 세계문학 전, 문학 전집에서 이제 좀 연관성이 있는 책이 어떤 게 있을까.
음. 음, 음, 음. 맞아, 맞아. 미국 문학으로 좀 유명한 작품으로 찾다가 닉이 점심 때마다 예일 클럽에 가서 전, 점심 먹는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예일 클럽?
맞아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예일 이제 졸업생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클럽에서 밥 먹고 이런 얘기가 나와서 예일대 출신이구만 이러면서. <laughs> 주인공인 닉이 음, 예일대 출신이어가지고 재밌는 우연이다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음.
지금 이 미니북 만들었고 이것만 만들면 조금 아쉬워서 노트랑 다 호환해서 쓸 수 있는 미니북커버, 이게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노트가
음.
이렇게가 하나의 패키지로
패키지로
패키지고 이제 예일에서는 옷.
맨투맨하고
네, 맨투맨 예일을 대표하는 네이비
맨투맨
네.
컬러랑 민음사 대표하는
그쵸, 그쵸.
초록색
초록색.
초록 컬러 이렇게 두 개로 이 핸섬댄 캐릭터가 너무 귀여운데 이 택이라고 하나?
그린.
이게 너무 귀여운 거야. 민음사 예일 다 들어가 있는데 이 컬러랑 너무 귀여워가지고.
컬러는 이제 세계문학 전집을 좀 표현을 하고 싶어서 요 책이 이렇게 꽂혀 있는 모습을 좀
음. 아, 책 등!
음.
표현을 해봤고요.
오. 요건 사실은 입으면 안 보이는 부분이지만 딱 받았을 때 보이는 부분이어가지고 이게 너무 귀엽다.
맞아.
그리고 예전에 저희가 옷 몇 번 만들어봤을 때 프리 사이즈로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쉬웠는데 이번엔 사이즈도 다 선택할 수
맞아. 선택할 수 있어서 그게
맞아요.
있어서 댄댄북클럽 이것도 귀엽더라고요.
좋았어요. 맞아요.
응.
맞아요. 책갈피로 쓰실 수 있게 항상 달아드리는 책갈피인데 뒤에 큐알코드 읽어보시면은 댄댄 북클럽이라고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그런 북클럽으로도 연결됩니다.
응, 응. 인스타그램으로 연결되나요? 어, 어, 어.
네, 맞습니다.
네네네.
항상 이 옷 만들 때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잘 안 보이는 데에 이런 디테일을 넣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사실은 이렇습니다라고 알려드리는 재미가 있다.
맞아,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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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요즘 내 마음대로 이제 꾸미기 이런 것들이 유행이라서 북커버를 좀 마음대로 꾸미실 수 있게 저희 핸섬댄 캐릭터라든지 민음사 대표 캐릭터라든지 이런 것들 좀 와펜으로 만들어봤고.
응. 이게 너무 귀엽. 응, 응. 네. 응. 이게 또 좀 웃긴 것 같아. 저희도 강아지 캐릭터가 있는데 약간 그림체가 달라가지고 <laughs> 세계관이 충돌,
음, 맞아.
세계관 충돌.
<laughs>
<laughs> 충돌하는 느낌.
아, 세계관의 결합, 만남.
강아지인데 그림체가 다른 거예요.
와펜 같은 경우는 집에서도 쉽게 커스텀 하실 수 있게 다리미로 이렇게 누른다든지 스팀기로도 이렇게 대시면은
음.
음.
붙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옷에도 붙일
좀 귀여울 것 같아.
네.
수 있는 거죠.
맞아요,
응, 여기에 이렇게.
네네.
맞아요.
이렇게.
응.
사실 요 엽서를 어떤 이미지로 하면 좋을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 연예인분들이랑 협업하면 포토카드를 많이 만들잖아요.
응. 응.
음.
그래서 엽서가 이 시대의 포토카드다.
라는 마인드로 이제 만들어봤고, 핸섬 댄 캐릭터가 실제로 예일대학교에 있는 마스코트예요.
음.
그래서 이 캐릭터가 개츠비처럼 턱시도를 멋있게 입고 있는 거를 메인으로 해서 위대한 개츠비에 이제 보면은 다들 막 파티하고 이런 거 하잖아요.
입고. 음. 음.
그런 무드들을 조금 담을 수 있는 이미지들로 구성을 좀 해봤어요.
아. 아.
음, 여섯 장 세트로.
방에 세트로 해서 이 방에 이쁘게 벽에 꾸며놓으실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을 좀 해봤습니다.
음, 음, 음. 갑자기 이제 내 방을 아이비리그 느낌으로. 연주 좋아하겠다.
보시면 재즈, 재즈 이렇게 딱 틀어놓고 나는 그 시대에 일층 자제.
저저 등장. 어.
음.
<laughs> 일층 자자.
<laughs>
커튼 꿈. <laughs>
그리고 볼펜.
음. 아, 흰색이랑 남색.
흰색이랑 네, 네이비색 이렇게 두 가지로 있습니다.
어.
이 북마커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민음사의 음을 본딴 음,
것 같으면. 어.
음.
음.
음 북마커.
음.
음, 거의.
음.
요렇게 쓰실 수 있는.
네, 책이랑 일부러 컬러를 좀 맞췄어요.
맞아요.
그리고 요 귀여운 포인트가 맨 마지막에 있는 저 은색 동그라미에 귀엽게
아, 여기에,
이렇게 핸섬된.
핸섬 댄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응, 응.
여기 이렇게
다양한 상품으로 야금야금 하나씩 만들다 보니까. <laughs>
그리고 욕심 가득 들어간 풀 패키지.
처음에 분명히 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네.
이걸 지금 보시고 있을 때쯤에는 이미 이 기획전이 오픈이 되고
아, 그치. 오픈되어 있고,
맞아요.
났을 때여가지고 지금 구매하실 수 있다.
맞아요.
저희가 또 북토크를 어떻게 할지 또 엄청 고민을 마지막까지 골치를 썩었잖아요. <laughs> 어떤 컨셉으로 할까, 몇 번을 할까.
몇 번을 할까, 누구를 모실까, 뭐 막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이 세계문학 전집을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분이 누굴까 생각하다가 이제 저희 콘텐츠에 나와주시는 편집자분들이 있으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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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오. 응, 응.
음.
개츠비 주제로 혜진민경 편집자 두 분이 이제 행사를 하는 걸로.
음.
마침 또 최근에 이제 월드컵에서 헤밍웨이 대 피츠제럴드 촬영을 했었어가지고 연장선에서 소개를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는 그냥 개츠비로 하게 된 거랑 민서 만나가지고 어떤 이야기 하고 싶었는지 그런 거 간단하게 소개하고
해가지고 음, 음. 음. 네. 음.
음.
혜진 민경 두 분이 얘기하고 마지막에 큐 앤 에이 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응.
부장님이 사회 봐주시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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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결자해지.
부장님이 사회 봐주시면 끝났죠. 네.
<laughs> 끝났어.
네. <laughs> 아니.
딱 연휴 전에 저희가 판매 오픈했는데 품절돼가지고
음.
반응이 엄청 좋더라고요.
어,
티켓 팔렸어요.
마지막까지.
이제 막바지 준비 중이라서
네.
네네네.
영상에 따로 이제 링크를 첨부해드릴 예정인데 거기 이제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추가로 조금 더 많은 혜택을 좀
할인.
많은 혜택?
구독자
받아보실 수 있지 않나요?
어, 어,
선생님들 대상
네.
어,
이벤트까지.
또
어, 어. 기대가 됩니다. 생각보다 이 preppy 컨셉의 옷을 안 입었어.
네.
이거 하니까 또 입고 싶더라고. 어.
면바지에 위에 셔츠랑 맨투맨으로 되게 깔끔하고 댄디하게 입는 스타일.
맞아, 맞아, 맞아. 워커나 이런 거 신고.
저희 또 치노 팬츠.
무슨, 무슨 팬츠요?
아, 또 저희가 아주 야무지게 잘 만들었거든요.
치노 팬츠, 치노 팬츠. 어.
촉감도 매우 부드럽고 포켓까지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고 안에 보시면은 또
어. 이거
디테일 있나요?
디테일이 있는데
바지를 약간 풀어, 바지를 약간 풀어놓은 느낌이 이상 안 좋은.
안감 덧대드리고 이런 것들이 사실 되게 착용해 보셔야지 알 수 있는 것들인데 많은 분들이 많이 착용해 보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이렇게 또 잘 만들어봤어요.
아. 음. 음. 아무튼 진짜 거의 반년 가까이 진짜 간헐적 지속적으로 <laughs> 드디어 결과가 나와가지고 결실을
음.
예정대가.
바로 직전인데 마무리까지 잘 해가지고 더 재밌는 협업으로 이어지는 첫 시작이었으면 좋겠다.
음.
네. 아무튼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 마지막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까지.
오늘 말씀드린 민음사의 기획전은 자사몰이랑 무신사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길에서 만나요. 다 같이 입고. 안녕.